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욥이 소발의 대꾸를 기다리다 다시 말을 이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나를 부당, 부당하게 대하셨네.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내 인생을 파괴하셨네. 그러나 내게 숨이 붙어있는 한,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불어 넣으시는 한 참되지 않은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을 걸세. 그 어떤 엉터리 죄목도 인정하지 않을 걸세. 나는 자네들이 고발하는 내용을 인정할 수 없네. 목숨을 걸고 내 결백을 주장하겠네. 나의 결백을 꽉 붙들고 놓지 않을 것이며 결코 후회하지 않겠네. 내 원수의 사악한 실체가 드러났으면, 내 대적의 유죄가 밝혀졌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목숨이 갑자기 끊어지면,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끝장내시면 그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을까? 재난이 닥칠 때 도움을 청하는 그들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실 것 같은가? 그들이 전능하신 분께 관심을 보인 적이 있던가? 그들이 과연 기도한 적이 있던가? 나는 자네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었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어떤 것도 감추지 않았어. 증거는 바로 자네들 앞에 있네. 자네들이 직접 볼 수 있지. 그런데도 어찌 허튼 소리를 계속하는가? 자, 욥은 자기를 위로하겠다고 찾아와서는 정죄하고 욕하기만 했던 그 세 친구들이 아주 원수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욥도 엘리바스, 또 빌닷, 소발이 다른 사람들로부터는 지혜로운 자로 인정받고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나의 원수, 일어나 나를 치는 자, 곧 친구들이 악인같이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을 악인이나 불의한 자라고 부르기는 어렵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취급하시기를 바란다는 뜻이죠. 욥이 느끼기에 이 세 사람은 당장 자기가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는 이유로 죽음이 닥칠 때 대한 대비가 전혀 돼 있지 않고 또 환난이 닥칠 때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을 자들이었습니다. 사실 자기가 직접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겪는 어려움을 돕는답시고 훈수만 늘어놓는 자들처럼 어리석은 사람도 없습니다.
욥은 자기를 가르치려고 했던 세 친구들에게 차라리 자신이 그들을 가르치는 게 낫겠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그 비참한 상태에 빠진 욥이 아무 어려움 없이 건강한 세 친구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어울리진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세 친구들보다는 훨씬 더 나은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성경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진들은 큰 어려움이나 가난, 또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당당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십자가라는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으셨습니다. 자, 우리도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신앙 훈련을 계속 이어간다면 당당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참된 믿음을 소유하기를 축원합니다.